안녕하세요. 리뷰빌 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. 어, 오늘 리뷰할 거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오뚜기 매콤 컵 닭강정 해가지고 또 간편하게 이렇게 맛볼 수 있는 그런 냉동식품 즉석, 어, 이런 식품이 있어가지고 예, 하나 맛보려고 예. 어, 또 닭강정 이렇게 먹고 싶은데, 어, 또 그냥 시켜서 또 이렇게 먹기에는 예, 또 그리고 어, 치킨집에다가 또 이렇게 먹기에는 조금 또 혼자서 즐기기에는 좀 양도 너무 많고 그러니까 예, 그냥 간편하게 뭐 편의점이나 이런데 동네 마트에 있는 한번 이런 닭강정 하나 사놓고, 어, 간편하게 한번 즐겨볼까 해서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이 분 삼십 초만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데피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. 백오십 그램에 삼백구십 칼로리, 바삭한 닭강정이 칠십 점 영 퍼센트, 국내 닭가슴살 칠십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고요. 뭐 칼로리는 그렇게 높진 않네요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이렇게 매콤, 어, 컵 닭강정 조리 방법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영양정보 이렇게 가볍게 살펴보면 나트륨이 오백삼십 밀리그램에 이십칠 퍼센트 탄수화물, 그다음에 사십 그램에 십오 퍼센트 당류, 뭐 어, 십삼 그램, 뭐 십팔 퍼센트, 지방 십육 그램 삼십 퍼센트, 트랜스 지방 영 그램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콜레스테롤이 엄청나요. 요 쪼-, 조그만 거에 팔십오 밀리그램 이십팔 퍼센트, 단백질이 이 그램에 삼십팔 퍼센트 이렇게 해서 포화 지방까지 아주 사 점 칠에 삼십일 퍼센트. 와, 트랜스 지방만 없고 지방도 있네요. 예. 분쇄 가공육 제품. 그래서 이제 바, 바삭한 닭강정, 뭐 이제 어, 쌀엿, 뭐 고추맛 기름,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매콤함을 좀 강조하면서 설탕, 그다음에 바삭한 파우더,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닭가슴살로 해가지고 맛을 낸 뭐 그런 제품이다. 어, 그래서 한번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한번 살짝 데워가지고 과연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. 여러분들 요만큼 들어있어요. 요만큼 한 둘, 넷, 다섯, 여섯 개 정도? <laughs> 굉장히 조금 들어있는데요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맛은 어떤지 한번 이 분 삼십 초 한번 잘 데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가서 매콤 닭강정 오뚜기 거 이렇게 지금 해서 가져왔는데 전자레인지에다 이 분 삼십 초 아주 바짝 데워가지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뭐 크기나 이런 향기 뭐 이런 것들 느끼면 예, 닭 냄새 이렇게 양념치킨 냄새는 나는데 굉장히 눅눅해요. 눅눅하고 예, 조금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오뚜기에서 나온 것 치고는 좀 굉장히 허접하다. <laughs> 몇 개 되지도 않고요. 가격에 비해서도 별로 용량이나 이런 것들도 만족스럽지를 못하네. 예. 비주얼적으로도 그렇고 이게 약간 뭐 닭가슴살 비슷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것 같은데 뭐 바삭한 그런 닭강정이나 이런 거보다는 예, 씨제이에서 나오는 또 이런 닭강정이 있는데 또 그런 거하고 조금 더 다른 그런 느낌이라서 그러는 건지 이렇게 좀 이 소스 같은 것도, 어, 더 이렇게 묻어져서 이렇게 좀 좋은 것 같긴 한데 뭔가 약간 허접해요. 어? 먹기 전에도 일단 용량에도 용량도 별로고, 예, 일단 아, 향기도 그렇게 이렇게 그다지, 예, 좀 아쉬운 감이 좀 있다. 가격에 비해서. 예. 고추장 맛은 나는데 왜 이렇게 좀 시큼하지? 단맛보다는 약간 신맛이 훨씬 더 강한데 이거 왜 이러지? 뭔가 약간 토마토 소스 비슷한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왜, 왜 닭강정이지 이게? 냄새도 생각을 너무 기대를 했나? 그 씨제이 닭강정하고는 그런 거는 좀 닭강정이면 좀 바삭한 거는 뭐 어차피 냉동식품이니까 뭐 완전히 바삭하다 그런 느낌까지는, 예, 없는 걸 아는데, 그래도 그 소스 맛은 좀 달짝지근하고 그래야지 그게 닭강정의 그 참 묘미, 참맛이 있는데 이거는 좀 그런 맛으로 생각하기에는 뭔가 이게 좀, 이게 왜 이러지? 시큼한 맛이. 아무튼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용량도 몇 개 안 들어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그래요, 여러분들. 뭐 맛은 약간 고추장 맛이 조금 뭐 이렇게 느껴지고 매콤한 그런 느낌들은 있는데, 그 닭강정만이 갖고 있는 그 좀 달달하고 그런 매콤한, 매콤달콤한 그런 맛이 있다기보다는 모르겠습니다. 좀 시큼한 끝맛에서부터 들어가는 맛이, 음, 시큼한 맛이 훨씬 더 좀 강하게 느껴져서 맛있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, 예, 호불호가 좀 갈리는 그런 맛이다. 예, 그러니까 뭐 직접 맛보시고, 어, 느껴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리뷰빌티비 푸드안테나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